고양이가 말을 해. 내 이름은 말이야 어메이징 모리스. 음악, 듣기 좋게 배열된 각각 다양한 길이의 진동에 서로 다른 음조를 가진 완벽한 질서라고 하지. 내가 하는 일은 무궁무진해. 고양이는 이기는 싸움만 하는 거라고. 자, 돈 내. 어디 가는 거야? 나가서 경고해줘야지. <laughs> 그럼 보트는 뭘로 사지? 돈, 알겠어? 우리는 계속 돈이 필요해. 이해되지? 그래, 멜리시아는 주인공이 자신인 줄 알지만 아니야. 만약 못 믿겠으면 영화 제목을 다시 봐. 내 이름은 말이야 어메이징 모리스. 고양이가 말을 해. 내 머리 좀 쓰다듬어. 다 들통난 것 같지 않아? 사기력 말레 말하는 고양이.
잡아!
쥐마왕?
이 멍청한 고양이.
위험해! 알라딘, 슈렉, 코코 제작진 올겨울 최고의 팀플레이 어드벤처.
도망쳐도 소용없다.
걱정 마, 고양이는 발로 착지하니까! 어메이징 모리스 이월 십오일 극장에서 만나요.